창조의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을 주신다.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에덴 동산은 행복과 기쁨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최고의 환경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도 아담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위한 최고의 환경, 온도도 최고였습니다. 습기도 최고였습니다. 먹을 것도 최고였습니다. 잠자리도 최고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을 준비하여 주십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간다고 해도 그것은 우리를 향한 최고의 환경입니다. 성경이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닙니다. 고난이 목적이 아닙니다. 평안이 목적이고 우리 장래에 소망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들을 인도해가는 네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너무나 소중합니다. 네 가지의 방법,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사야 45장 7절에 말씀합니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두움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을 창조하며 평안과 환난을 창조하면서 인생들을 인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만약 우리가 빛의 인도함을 받고 평안의 인도함을 받는다면 축복을 누리는 시기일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시기입니다. 이때에는 기쁘고 즐거운 일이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때로는 어두움으로 인도하시고 환난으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를 원하는 시기입니다. 아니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기 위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라 라고 하는 깊은 뜻이 있기에 환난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음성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문제 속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안다면 절대로 어두움과 환난은 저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최고의 환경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둠과 환난을 놓으시는가? 첫 번째는 우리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신명기 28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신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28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할 때에 우리에게 임할 온갖 저주가 있습니다. 28장 15절에 보게 되면 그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고 네게 미칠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고난 속에 있으면 먼저 하나님 앞에 죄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이빨이 아플 때마다 내 입으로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총을 베푸셔서 이빨 통증을 낫게 합니다. 어느 목사님은 자기 집에 벼룩이 나오는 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옆집 빌라에게, 옆집에 사는 사람에게 물어보면 그 집은 벼룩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똑같이 오래된 빌라에 살고 있는데 어떤 집은 벼룩이 나오고 어떤 집은 벼룩이 나오지 않고, 이걸 통해서 목사님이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하는 거죠. 목사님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집이 팔렸을 때는 너무나 좋았는데 부천에 집이 이사 오면서 집이 좁았습니다. 집이 노후됐습니다. 집 팔릴 때의 감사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고 불평과 원망이 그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것이 뭔지 아세요? 그렇게 많았던 벼룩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신앙인들의 삶 속에 수없는 불평과 원망과 투덜거림이 많이 있잖아요. 그것으로 인한 하나님의 훈계가 얼마나 많습니까? 문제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요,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아픔을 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의 경우를 보면 압니다. 사도 바울의 일생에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다고 하는 말씀이 고린도후서 12장에 나옵니다. 학자들은 안질을 이야기합니다. 간질병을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주의 종 바울에게 걸림돌이 질병이었습니다. 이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고침받기를 간구했지만 하나님은 질병의 치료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바울로 하여금 자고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늘의 신령한 세계를 보고 병을 치유하는 능력을 받고 말씀을 증거하는 능력을 받은 바울에게 이 질병은 치료하여금 남을 위로하는 위로자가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4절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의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해라, 살려줘라, 그들을 이해하라, 용기를 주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과부의 마음을 누가 알아줍니까? 과부가 알아주지 않습니까? 호라비의 아비의 마음을 누가 알아줍니까? 호라비가 알아줄 수 있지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성대 폴립으로 고생을 참 많이 했습니다. 목에 혹이 있었기에 늘 목소리가 쉬어 있었습니다. 어떤 경우는 말할 수 없을 정도의 고통도 느꼈습니다. 결국 병원에서 수술을 했지만 이 고통을 통하여 목이 상한 사람의 아픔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습니다. 수술대 위에 놓인 적이 있었기 때문에 수술실에 들어가는 사람의 안타까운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앙인들을 위로자로 세우기 위하여 고난과 어두움 속에 놓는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모습을 보여주기 위하여, 다른 말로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기 위하여 신앙인들을 환난 속에 놓을 수가 있습니다. 6.25 때에 김상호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고향에서 피신해 있었어요. 그런데 공산당이 와서 마을의 남자들 40여 명을 다 죽였습니다. 갑자기 남편을 잃어버리고 또한 아들들을 잃어버린 여인네들이 가슴이 아프고 미어질 지경이었습니다. 심지어 정신 이상 증세까지 보였습니다. 마을 이장이 목사님에게 부탁합니다. 목사님, 우리 마을에서 남편과 자식을 잃은 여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주세요. 6.25 전쟁 중입니다. 공산당이 제일 먼저 죽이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이요 목사님인데 이 김상호 목사님은 슬픔에 잠긴 여인들에게, 마을 사람들에게 부흥 집회를 열게 됩니다. 그런데 일주일간 집회를 하려고 하는데 날이 갈수록 마을 사람들이 사라지는 거예요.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갑자기 마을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다 사라지게 되고 심지어 이장집에서 집회하는데 이장마저 어디로 도망가 버렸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주변을 보니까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점점점 음산한 기운을 느끼게 되는데 공산당원들이 총부리를 겨누면서 다가오고 있는 것이었어요. 마을 주민들은 다 도망가 버리고 목사님 혼자 사선을 넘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제 죽음이 다가왔습니다. 근데 목사님이 두려워하지 않고 기왕 죽을 거 예수님의 복음이나 실컷 전하자 하면서 혼자 예수님의 복음을 더욱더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몇 분이 안 되어서 지나지 않아서 공산당원들이 서로 수근수근 거리다가 다 사라져버린 것이었습니다. 목사님은 그 이유를 몰랐어요. 잠시 후에 마을 이장과 마을 사람 몇 명이 다가옵니다. 목사님! 목사님! 공산당원들이 돌아갔는데 그 이유를 아십니까? 나 모릅니다. 목사님, 우리가 도망가다가 숨어서 목사님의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목사님이 계속 말씀을 전파할 때 하늘에서 빛이 비추더니 목사님을 비추었고 천사들이 목사님을 호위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눈으로 봤습니다. 천사들이 목사님을 보호하고 있으니까 공산당원들이 수군거리다가 돌아갔습니다. 나 오늘부터 목사님이 믿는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고통과 아픔을 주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라고 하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구원의 확신이 있고 말씀의 능력이 있고 삶 가운데의 능력이 있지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았다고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이유 중에 하나는 새로운 길을 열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파하려고 애쓰고 수고합니다. 5번이나 노력을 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아시아로 가는 길을 막았습니다. 전도하려고 하는데 성령께서 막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막아요. 그런데 드고아에서 바울이 환상 가운데에 마게도냐 사람이, 바울이 환상 가운데에 마게도냐 사람이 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나님의 뜻은 아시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마게도냐 지역, 곧 빌립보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마게도냐 유럽 지방을 복음화하는 것이 계획이었기 때문에 바울의 전도의 발걸음을 막았던 것이었다고 하는 거죠. 우리 교회에서는 영적 반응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건 속에서 어떻게 반응할 거냐. 특별히 내가 옳은 사건 속에서 내가 100% 옳은데 그 사건 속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 하나님이 지켜본다라고 하는 거죠. 나의 옳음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사람 앞에 자신을 낮추며 섬기려고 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우리 앞에 놓고, IQ 70짜리를 우리 앞에 놓고 그의 어처구니 없는 행동 앞에 우리가 그 영혼을 사랑하는지 아니면 미워하는지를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신다고 하는 거죠. 이것이 영적 반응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삶의 문제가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말씀합니다. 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님은, 성령님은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나타내 보이겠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삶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변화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 붙들고 믿음을 표현하고 사랑을 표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영적 반응입니다. 그런데 이 영적 반응이 제가 목회하면서 안 되고 안 되었더니 그 원인을 찾다 보니까 나를 변화시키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깨닫게 한 것이 영적 반응이었습니다. 저는 영적 반응의 진리를 깨닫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제 마음속에는요, 원망이 없습니다. 오늘 하루를 기뻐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창조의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최고의 환경을 준비한 것처럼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최고의 환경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보기에는 환난이고 고난이고 연단의 순간이지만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기에 그 뜻만 알게 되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음성이고 고난 속에서 빨리 나오는 최고의 방법은 감사입니다. 하나님의 높은 뜻을 하여 감사할 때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 창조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